안녕하세요. 폴리한의원 잠실본점 송동석 원장입니다. 에이디에이치디는 과잉행동장애라고 불리는 질환으로서 주의력이 결핍, 충동성이 내재되어 있는 질환으로서 소아청소년기에 흔히 발생하고 있습니다. 전체 아이들 중에 육에서 한 팔 퍼센트 정도가 있다고 보고되고 있고요. 성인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관찰과 주의가 요구되는 그런 질환입니다. 속에 숨어져 있는 경우들도 있고 그래서 관찰이 요구되는데, 뭐 뇌 질환이나 기질적인 혈액 질환 이런 것들이 아니라서 어떤 검사로 자세히 나타나지는 않고요. 어, 결국 부모의 관찰 그리고 선생님의 집중과 관찰을 통해 아이를 살펴서 진단을 내리게 돼 있기 때문에 약간 주관적인 면도 있긴 합니다. 에이디에이치디에 대한 그 전문적인 설문지가 있긴 하고요. 약간 산만하다고 했을 때 의심스러우면 같이 관찰할 수 있도록 아이를 데려오시는 게 그게 훨씬 그 안전하고, 치료로 갈지 아니면 관찰만 할지 방법을 찾아봐야죠. 어, 에이디에이치디는 충동형이 한 이 퍼센트, 부주의형이 한 사 점 사 퍼센트, 이 두 가지가 혼합되어 있는 혼합형이 한 이 점 이 퍼센트로 어, 부주의형, 조용한 에이디에이치디가 더 많은 것으로 되어 있고요. 산만한 에이디에이치디는 어, 부모님들이나 옆에서 봤을 때 잘 드러나요. 그래서 초기에 어렸을 때 진단을 하고 관리를 하고 치료를 하는 경우가 많아서 오히려 더 괜찮은데, 조용한 아이들은 어, 드러나지가 않고 애가 착한가 보다 순한가 보다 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서 좀 더 커지는 초등학교 고학년이 될 때 그 주의력이 결핍해지면서 학업 능력이 저하되고 옆에 교우관계나 학교 생활이 잘 지장이 생기는 그런 일들이 많아서 오히려 조용한 에이디에이치디를 더 관찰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최근 보고 자체가 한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매년 증가한다고 되어 있는데요. 컴퓨터, 그 다음에 우리가 갖고 있는 이 핸드폰, 전자장비들이 굉장히 문제가 많습니다. 시각적인 자극에 의해서 에이디에이치디가 더욱 이렇게 그 조장이 되기도 하고요. 어, 실제로 한방에서는 총명을 치료한다고 하는데, 귀가 총명하지는 총, 그다음에 눈이 밝은 명, 눈을 너무 많이 쓰게 되면은 그 산만해지는 경향이 생기고요. 귀를 많이 쓰면은 집중되는 경향이 생겨요. 그래서 그 라디오 또는 대화, 차분한 음악 이런 것들은 굉장히 도움이 되고, 음식도 천천히 먹고, 에이디에이치디는 리듬이 느린 게 더 중요합니다.
한방에서는 좀 가라앉는 거, 주의력 결핍, 우울증 이런 것들은 음증이라고 보고, 그 기운을 올리는, 열을 올리는 치료와 진액이 그 부족해서 건조해서 나타나는 초조감 이런 거기 때문에 진액을 보충하는 그런, 그런 치료를 하고 있고요. 어, 너무 과잉되어 있는 것은 한으로 기운을 누르는 방식과 역시 물을 대줘서, 어, 안정화하는 그런 그 육기적인 치료법이 있습니다. 간을 좋게 해줘야 낫는 질환이기 때문에 간우를 푸는, 스트레스를 푸는 그런 약들로 구성이 돼서 매우 안전하고 성장에 도움이 됩니다. 현대 정신과에서 치료하는 방식과 한방에서는 달리 결국 한의원에서 할 수 있는 거는 한약과 침뜸인데, 독맥, 임맥이라는 곳에 직접구 혹은 간접구 그걸 통해서 거의 자주 치료를 하고요. 그다음에 약을 통해서 그 진액 보충과 열을 안정화시키는 그런 치료를 하니까 약물 오남용 이런 것들을 예방할 수 있게 되죠. 과잉 행동장애나 이런 충동성들은 소아청소년기에 나타났다가 성인까지 가는 경우가 한 과반수가 된다고 보고요. 어, 성인이 됐을 때는 사회활동에 지장을 초래하죠. 그리고 가족관계의 우울감, 감정 기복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, 미리미리 어렸을 때 관찰을 해서, 아, 너가 뭐가 불안하구나, 어떤 공포가 있구나, 이런 것들을 치료를 병행할 때 안정화돼서, 어, 정신건강이 좋아지게 되죠. 마지막으로 에이디에이치디는 결국 주의력 결핍이 원인이자 증상이고 결과인데, 무의식에 대한 또는 의식적인 불안, 공포, 겁심 이런 것들이 깔려 있었다는 거죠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거할 때 같이 관찰을 하고 사랑을 해주고, 어, 건강하게 체력을 올리고 그다음에 뇌를 안정화할 수 있게끔, 어, 부모와 저희 의료인들이 같이 도움을 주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질환입니다.